그 빨간 고추장 같은 옷이 있어. <clears throat> 저번에 귀신 원캐하고 싸울 때처럼 될 뻔했다고? 아, 그때 나를 속이, 아, 메이, 진짜 니네들 극혐이야. 그만 나와. 어? 방금 역습 썼지? 조금 각이 애매했는데 앞으로 쑥 날라가더라. 아, 아재 개그 친다. 미치겠다. 멘탈 공격하는 거 봐. 극혐이다 진짜. 어, 잘 걸렸다. 아, 슈발. 아, 고기동 쓸라 그랬는데. <clears throat> 망토 쓰게? 야, 망토 쓰게? 갑옷 쓰게? 못 쓰게? 말을 해, 말을. 어? 말을 해. 저 뭐지? 그 다음에? 응, 안 맞아? 빵! 이 새끼! 때릴 줄 알았어, 이 새끼. 가버련! <laughs> 어, 안 죽었네? 개 같은 녀석이 말이야. 이거 먹어. 아, 개마디. 아워네, 짜릿한 거. 그냥 발로 차버리기. 어. 어메, 속 시원한 거. <laughs> 너도 청정갑 떴냐? 아, 근데 이거, 아, 좀, 씨발. <laughs> 엄청 구데기라 하기도 그렇고, 어, 좀 애매하다, 청룡갑옷은. 왜냐면 나 갑옷 승천 아니면 오토바이를 좋아하니까, 애매하잖아요. 어? 야, 이제 드랍존에 가면 그냥 떨어지네? 나 몰랐다, 야. 원래 안 떨어지는 거 아니었어? 어, 그냥 떨어지네? 공중에서도 원래 맞고 튕겨서 돌아오는 거 아니야? 패치했어, 이거? 언제 이렇게 바뀌었대요? 아, 씨발, 늦었다. 원래.
벽에 부딪혀서 떨어진 거라고? 그래? 근데 벽에 안 부딪힌 것 같았는데 부딪혔나? 맵이 좁아가지고. 뭔 짓 하는 거야 지금. 야, 고기동 술사라고 들어봤냐? 어? 고기동 술사라고 들어봤어 이 새끼야? 봤냐? 들어봤냐고 이 새끼야. 고기동 술사야 임마 내가. 어? 죄송합니다. 죄송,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개 같은 거. 스킬 반칙 아니냐? 어? 아, 웃는 꼬라지 보소. 아, 엄청자 진짜. <clears throat> 우리엘 갑옷 나오는데 평탄, 우리엘 갑옷이 아직 좀 안 좋은 평이 있는데 내가 볼 때는 좋아, 좋을 것 같은데. 어. 일단 내가 안 써봐서 잘 모르겠다. 진짜 그런가? 어, 저기, 여기, 여기에 벽이 맞은 거야? 그런가? 아, 이게 맞네, 염병. 화학병? 아, 렉, 씨발. 못 때릴 뻔했다. 어우, 게이지 팍팍 쓰는데. 게이지 좀 찼나봐요? 어? 안 맞을 거야, 임마. 짜스가. 아, 드디어 청년갑옷 찼다. 나 복수한다, 저거. 어! 돌고, 쏘고, 어, 기러티. 뭐야, 왜 올라와, 이 개. 떨어져, 임마! 요루망한 녀석! 아. 뻥이야, 임마! 맞아라! 가거라! <laughs> 가버려라!
야, 근데 청룡 갑옷 병신, 아니, 죄송합니다. 안 좋아졌는데? <laughs> 야, 옛날에 내가 청룡 갑옷 맞았을 때 이거 돌려서 하면은 파파파팍 맞던다. 이거 뭐, 이거 안 좋은데? 하향을 엄청 많이 먹었나봐. 내가 생각하던 그 장비가 아니여. 아니, 올라오는 거 말고, 어, 그 맞을 때 말이야. 맨 처음에 맞을 때 한 히트 한 다섯 번은 그냥 되더만. 야, 아프다. 야, 그거 아프다. 니 파괴신 공격력 개새끼야. 또 하려고 설마? 설마 사람 새끼면 또 하겠니 그걸. 어. 지머리 백 레벨 개새끼야. 벽에 부딪히면서 해야 된다고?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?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많이 다르네. 나이스! 망토 빠지고, 난 목숨이 빠지고, 개 같은 거. <laughs> 어, 개 같은 거 스킬 바로 쓸 거래. <clears throat> 벽에 부딪히면서 해야 된다고? 옛날에는 그렇게 안 해도 됐잖아. 서부에서 그냥 그 드랍 존에서 비벼버리면 되던데. 아닌가? 아, 안 보인다. 에이, 이거 반칙! 맞았다 치자. 어, 맞았다 치자. 반칙, 반칙. 맞았다 치고, 어, 기러티. 어? 위험하다. 아, 매 시원한 거. 저 방금 다섯 대 맞은 거 아니야? 이거 극딜인데 다섯 대 다 쳐맞으면.
타임, 타임. 반칙, 반칙. 어, 씨발, 존나 아픈 거. 어, 렉, 야, 이거, 이거 진짜 렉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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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렉, 씨발, 야, 반칙. 어, 야, 야. <laughs> 야, 이거 아니야. 어, 뒤로 가서 게이더. 야, 그거 아니야. 야, 이 새끼, 이거. 야, 반칙, 반칙. 캐릭터 잘못 꺼냈잖니. 뭘로 청년갑옷 쓰려고? 사람 새끼면 청년갑옷 쓰는 거 아니다. 어. <laughs> 개 같은. 파기승 씨볼, 야, 캐릭터 잘못 꺼냈잖니. 기회를 줘, 기회를 줘. 어, 기회 주세요. 기회 주세요, 야. 야, 기회 주세요. 어. 하나, 쌍놈 새끼. 명치에다 그냥 화살 박아버리네?